상가를 매입하는 방법. 매입하는 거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분양으로 받는 게 있고, 매매로 사는 게 있고, 그다음에 경매로 사는 게 있어요. 보시면 분양받을 때는 우리가 이제 대출을 받을 때 대출을 해줄 때 보통 50% 대출을 해주죠. 예. 그리고 매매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해줄 때 그것도 마찬가지로 한 50% 대출을 해줍니다. 근데 경매는 그 밑에 보시면 낙찰 금액의 80%까지 대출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감정가하고 낙찰가 중에서 적은 금액을 80% 해줍니다. 이제 분양을 보시면, 자, 여기 이제 상가를 매입할 때 저는 분양 상가를 하지 말라 그래요. 권해드리지 않아. 왜 그러냐면 초기에는요, 항상 얘들이 예상 임대가, 예상 수익률 이런 거 있잖아요. 다 보고 고가에 잡아 다. 그래서 고가에 거품이 꼈어요, 항상. 그리고 실제로 뭐 이제 예상 임대 수익률 맞춰봐도 그게 주변 시세보다 훨씬 높아요. 대부분 보시면 분양 상가도 이제 나온 것들 보시면 이런 상가들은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분양을 받지 마시고 한 주변에 이제 그 상가들 있잖아요. 그러면 입주하고 나서 좀 이제 주변 단지들 있죠. 아파트나 뭐 이런 기업체들이 주변에 입주를 하고 나면 이 상권이 형성되거든요. 항상 초기에는 공실이 엄청 많아요. 우리가 위례 신도시나 항상 신도시들 상가들 보시면 상가 공급률이 많잖아요. 그리고 분양가도 막 기본 1층 같은 경우에는 10억 이상 그렇잖아요. 과천에도 직전부터 보면 다 기본이 10억 이상이야. 근데 이거 분양받으면 아주 좋은 것 같이 막 홍보하잖아요. 그럼 거기에는 분양사, 월급, 얘네들 뭐 마진, 얘네들 홍보비 이런 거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도 분양은 다 사더라고. 또 100% 분양됐는데. 근데 사고 나서 올린 거 봤어요? 분양가 이상? 못 봤죠. 나는 지금까지 있긴 있는데 그 열에 한 손가락도 안 될 거예요. 분양가보다 사가지고 더 올랐다는 거, 상가는. 이제 분양받은 사람한테 되면 다 맞아 죽죠. 네. 여러분들한테 이제 권해드리는 건 아니고, 항상 분양상가 초기에 분양받는 것보다 써놨죠. 주변 단지가 입주가 되고요. 주변 시세가 자리 잡으면 그때 매수와 또는 임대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예상 수익률 막 나오잖아요. 그럼 말 그대로 예상 수익률이고, 선 임대 조건으로 분양해주겠다 그래요. 야, 내가 이거 5억이지만 5,300에 임대 나서 분양해줄게 딱 해요. 그러면 야, 이거 5,300에 수익률 좋다 나오잖아요. 근데 그 임대 조건이 사실 그거 생각해봐야 돼요. 얘가 나가면 딴 사람이 그 금액이 들어올까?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얘가 임대 조건을 해준다 해도. 매매로 살 때도 마찬가지야. 예.
이 금액에서 임대 수익률이 좋아. 산다. 우리는 노후의 안정적인 상가를 위해서 노후의 수익률 보고 사잖아요. 대부분. 돈 있는 거, 은퇴한 자금 모은 거 갖고 은퇴하는데 수익률 좋다고 보이는데 항상 염두에 둘 게 얘가 빠져나가면 어떤 업종이 들어올까? 공실률이 생길까? 그리고 임대 가격은 얼마 받을까? 이걸 생각하셔야 된다고. 그러면 선임대 조건의 임대상가는요, 왜 그렇게 맞춰주냐면 분양할 때 옵션을 많이 줘요. 임차인들을. 임대료 있죠. 임대료를 막 서비스로 줘버려. 몇 달치. 그리고 인테리어도 지원해줘. 분양애들이. 그게 분양가격에서 다 받아서 주는 거야. 임차인들 혜택 주는 거야. 근데 걔들이 뭐 한 3년이고 이렇게 있다가 나가잖아요. 그럼 공실된 거 많아요. 자, 예를 들어 하나 볼게요. 우리 멀리서도 알아. 가까이 보면 군포에 여기 저기 뭐죠? 저번에 우리 상가 많이 나왔었던 거 있었잖아요. 혹시 경매 물건 보셨으면 아실 텐데 1층에는 탐앤탐스 커피점을 했었고 상가들이 쭉 있었어요. 24시 세븐일레븐도 있었고 분양할 때. 근데 그것도 다 선임대 조건으로 들어온 거야. 그렇게 많이 나갔죠? 그 경매를 두루 나갔잖아. 근데 실세를 보니까 터무니없는 거야. 그래서 그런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된다. 여기 써놨죠? 임차인에게, 분양사가 임차인에게 유리한 조건을 주고 임대계약을 해놓은 거라서 임차인이 만기돼서 나갈 경우에 기존 임대가격으로 나갈지 잘 따져봐야 합니다. 자, 2번 좋은 상가 고르는 방법. 앉아서 이제 월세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월세를 받기 위해서는 임차인이 세를 잘 내야 되고 장사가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내가 세를 잘 받을 수 있는 거고 마음도 편하고, 또 세가 잘 안 나오면 임차인이 자꾸 바뀌고 또 나간다 그러면은 이게 골 아프거든요. 그게 뭐야? 상권을 봐야 되거든요. 상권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권은 장사가 잘 되는 곳이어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상권은 역세권, 배후세대, 주변 시설, 상가 밀집도, 예? 유동인구, 상가 위치, 권리금 등에 따라서 A급 상권이다, B급 상권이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뭐 A급 상권, B급 상권, 장사가 잘 되는 아주 좋은 데는 A급 상권. 우리 쉽게 얘기해서 뭐 범계 상권, 범계역 안에 있는 거, 그런 거 A급이죠, 그죠? 그 좀 주변에 있는 거는 뭐 크게 B급이라고 보고, 뭐 B급에서도 뭐 B 플러스 B 마이너스 이렇게 쪼개질 수도 있고, 더 밑으로도 쪼개질 수도 있고. 어떤 그 상가가 좋으냐, 이렇게 고르는 방법은 반가로 1번 상가 건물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자, 위성으로 일단은 우리는 보고 도로와 건물을 보고요. 그 건물의 정면이냐 후면이냐 측면이냐 체크를 해요. 경매 물건 보면 위성지도 다 보이잖아요. road view를 보면 이게 정면에 있다, 측면에 있다, 후면에 있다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감정평가 사진을 보면 어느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 주변에 어떠한 건물들이 상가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또 배포되어 있는 것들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2번 동선을 파악하자. 지도상에 도로가 있지만 아, 이게 도로가 있어서 뭐 사람이 잘 다니네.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요. 이 사람들이 동선이 있어요. 이리로 다니는 게 있고요. 이쪽으로 빠져나가고 이쪽으로 반대길로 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큰 도로길은 사람이 많아서, 아니, 차가 많이 다니고 사람이 많이 다닐 것 같은데 오히려 그 후면부의 작은 도로 있죠. 그쪽이 동선인 경우도 있어요. 그건 실제 가봐야 돼. 그런 쪽이. 사실 차가 많이 다니는 게 좋아요? 걸어 다니는 게 좋아요, 상가. 걸어 다니는 쪽이 훨씬 동선이 좋은 거예요. 사람들이 왜냐면 들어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자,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닐수록 상가의 가치가 높죠. 이거는 현장 조사 시 파악해야 할 부분이다. 3번 공실 상가가 많은 지역은 피하는 것이 좋다. 상가 공급이 많은 지역, 경쟁 상가가 많은 지역, 공실률이 많은 지역의 상가는 피하는 것이 좋다. 주로 공실 상가가 많은 거는 신도시 지역 있죠. 신도시 지역 처음 가면 공실 상가들이 많아요. 주변에. 그래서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주변 세대들이 다 입주가 되고 나서 어느 정도 상권이 안정화되고 가격이 형성되면 그때 구입을 하는 게 좋다. 4번 유흥업소. 저녁에 장사하는 업종의 상가는 언제 가봐야 돼요? 상권 조사를. 낮에 가면 문 닫혀 있지. 밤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사 잘 되나 밤에 가면은 없죠. 낮에는. 그래서 저녁 때 가서 사람이 잘 드나드는지 그 문 앞을 좀 지켜서 보고, 제일 좋은 거는 직접 가서 내가 손님으로 이용하는 게 좋아. 음식점 상가가 나왔다. 경매. 사람이 지금 경매에서 장사를 하고 있다. 그럼 그 상가는 직접 방문을 해보는 거야. 밖에서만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지 말고 가서도 먹어보고. 근데 내가 경험상 먹어보면 맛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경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마음을 비우고 막 속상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 이게 손으로 가둔가 봐. 내가 맛있는 걸 못 봤어. 그래서 경매가 나오는구나. 6번. 트렌드의 영향을 받지 않는 상가가 좋다. 현재 유행인 업종의 상가도 언젠가는 경쟁 상가가 늘어나고 도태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타 업종으로 전환하더라도 가능한 상가가 좋다. 우리 상가는 시대에 따라서 계속 유행을 타요. <clears throat> 요게 잘 된다 그래가지고 이 업종이 들어왔어. 예를 들어서 우리 몇 년 전에 밀키트, 우리가 이제 코로나고 하니까 밀키트 영업 있잖아요. 판매. 그 대리점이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잘 된다 그래갖고 뭐 포장해가지고 사다 먹고 끓여 먹고 뭐 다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불편하고 싫으니까 뭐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팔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아이템을 갖고 업체들이 무지 많이 생겼어요. 뭐 이름도 듣도 못하는 뭐 업체들이 많이 생겨갖고 너무 과열됐어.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뭐예요? 장사가 안 돼. 그래서 매물 나온 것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상가들을 내가 뭐 사거나 임대를 줬다 그랬을 때 그런 상가를 그거 장사가 잘 되는 걸 보고 내가 샀단 말이야. 근데 걔가 빠져나간다. 빠져나간다는 건 다른 업종이라도 들어오면 잘 되는 업종. 그럼 보통 1층 상가가 되겠죠. 1층 상가들. 근데 이 지하 상가 같은 경우에 유흥업소야. 유흥업소인데 매매가는 3억인데 월세가 300 들어가요. 대단한 수익률이죠. 근데 내가 유흥업종이 만약 코로나 말아먹고 빠져나가서 이제 이게 거기는 장사가 이제 다른 업종이 들어올 게 없어. 뭐 창고밖에 들어올 게 없어 나가면. 그런 상가는 굉장히 리스크 큰 거죠. 뭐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걸 짚고 넘어갑니다. 자, 7번 단지 내 상가 투자의 경우에는 배후 세대가 최소 500가구 이상이 유리하다. 단지 내 상가는 뭐예요? 배후 세대 먹고 사는 거잖아. 세대가 많을수록 좋은 거죠. 8번 현장 조사 후 낙찰 받으려는 상가는 어떤 업종이 적합한지 파악을 해봅니다. 장사가 잘 안 되는 상가가 경매가 나왔어요. 그래도 야, 얘는 다른 업종 주면 여기가 끝내주겠다. 예를 들어서 상가가 1층 상가인데 한 5평짜리가 나왔어. 5평짜리. 근데 위치는 좋아. 근데 이 5평짜리 갖고 보니까 저 사람이 뭐 국수집을 하나 하는데 장사가 안 돼. 옛날 와가지고 앉을 자리도 별로 없고. 그래서 보니까 야, 저기 보니까 주변 상가 보니까 유흥가도 많아. 그러니까 밤 장사를 해. 와서 밤에 이제 국수 먹고 하는데 그래서 앞에 테이블 깔아놓고 그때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받으면 내가 뭘 할까? 뭐 어떤 업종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상가는? 아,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커피숍? 커피숍의 주변에 보니까 한 집 건너 있어. 경쟁사가 많은 걸 안 하는 게 좋아. 저는 유흥가가 많다 그랬죠? 평수 5평짜리 음식점 하기 식당 주방 하나 끼면 남을 게 없잖아. 그러면 네일아트 같은 거. 유흥 애들 많이 하거든. 네일아트. 뭐는 배달점 있죠? 배달 전문점. 그래도 배달 전문점도 많이 하거든. 꽃집 이런 거. 그게 클 필요 없잖아요. 아니 부동산. 클 필요 없잖아. <laughs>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내가 아우 저거 장사하는데도 월세도 그거밖에 못 나와 하지만 야, 내가 저거를 다른 업종을 넣는다. 아니면 내가 저거 상가를 용도 변경한다. 다른 걸로. 이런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주변 상가 맞춰서. 처음엔 어렵지만 많이 다니고 하다 보면 이게 다 알게 돼요. 상가 투자 방법 보고 있습니다. 상가를 매입하는 방법에는 이제 크게 분양, 매매, 경매가 있고, 경매가 받는 게 좀 유리하다. 그리고 분양 상가는 하지 마라. 좀 자리를 주변 세대 잘 잡고 나서 해라. 그 얘기한 거고. 두 번째, 좋은 상가 고르는 방법 1번부터 8번까지 쭉 이제 봤습니다. 그 다음에 8번 밑에 상가 경매는 미납관리비를 꼭 확인하자.
자, 일반 아파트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미납관리는 꼭 확인해야 되는데 특히 상가 집합 건물 이런 거는 미납관리를 꼭 확인해야 돼요. 아파트는 미납관리가 많지 않은데 상가 같은 경우에는 미납관리가 많을 수가 있어요. 이제 분양상가들 있잖아요. 그 분양상가 받아갖고 한 주변 세대 다 입주된데도 아직까지 공실인 상가가 있어. 그 상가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 한번 물어보면 수천만 원 나올 거예요. 몇 년 동안 공실돼요. 그런 상가도 있어요. 왜냐하면 상가가 면적이 클수록 더 많이 나오고 이게 쌓일수록 몇 년 될수록 연체이자도 붙고 그러잖아요. 네. 제가 전 멀리 거 얘기 안 해요. 멀리 거. 가까이 있는 건 우리 내가 그죠? 뭐 거기가 이제 4년 됐는데 그때 1층 상가들 분양들 하고 아직까지 공실인 상가가 있어요. 분양받고 10억에 분양을 받아갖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피 주고 샀거든. 근데 위치가 안 좋은 데를 분양을 받았어요. 근데 자기가 10억에 받았으니까 최소 이거는 월세 300을 받아야 된다. 이걸 고수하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거 100만 원 주면 들어오지 안 들어올 자리야. 그러니까 4년 동안 묵히고 있는 거야. 즉 관리비 엄청 나와. 그냥 안 써서 나오는 게 관리비가 얼마냐면은 30에서 40만 원. 기본. 안 쓰고 나오는 게 3, 40. 그 상가 잘못 받으면요, 애물단지 돼요. 네. 분양상가는 하지 마시라고 제가 또 얘기 드리네요. 벌어도 시원찮은데 돈 갖고 까먹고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clears throat> 제가 늘 경매하면서 얘기했지만 경매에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잘 지키는 것도 재테크다. 그죠? 요것들 이제 궁금해하시죠? 임대 수익률 산정 방법. 3페이지에 있는 상가인데요. 서구 청라동 호수공원 프라자 1층 116호 1층 상가예요. 우리는 제일 먼저 보면은 어느 거부터 봐요? 경매 물건 봤을 때. 그죠? 일단은 싸게 산 거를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매는 야, 몇 프로 빠졌어? 이거 딱 본단 말이에요. 예. 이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아, 이거 싸네? 관심 있네? 이러면서 자세히 들어보려고 그래. 그런데 여러분들은 빠진 것부터 보지 마시고 신건부터 봐. 저희도 한번 얘기 드렸을 거예요. 신건부터. 감정이 잘못 나온 게 많아요. 상가도 그래요. 상가도 좋은 상가를 갖다가 굉장히 싸게 매기는 게 있어요. 그러면 신건에 그냥 들어가요. 신건에 들어온 사람도 많아요. 유찰되면 해야지, 몇 프로 빠져야지. 뭐 유찰 1에 몇 번, 2에 몇 번 이걸로 검색해갖고 쭉 보지 마시고 신건부터 나온 걸로. 네. 그러면 신건을 좋은 거를 내가 간과하고 빼먹고 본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멀리도 안 하고 안양 거. 제가 평촌역에 그 지금 커피숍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한 칸에 7칸인데 두 칸이 나와서 14평 되죠. 근데 전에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에 있던 거였는데 그게 경매 났어요. 그게 나온 지가 한 8년 됐나 보다. 근데 그게 감정이 얼마나 하냐면 기가 막히게 나왔지. 3억, 3억, 3억 2천. 굉장히 싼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해야 되겠다. 내가 그래서 신권에 당연히 들어갔죠. 난 얼마 썼냐면 3억 8천 썼어. 그래도 많이 썼죠. 근데 많이 쓴 게 아니야. 나보다 더 쓴 사람이 가져왔어. 4억 쓰고. 그래도 지금 주변 시세 대비하면 평당가로 쳤을 때 평촌 1층 상가, 예? 따졌을 때 평당 여기 전용 면적으로 한 지금 억식하잖아요. 억식하잖아요. 뭐 그렇게 따지면 좀 무리가 있는데 내가 봐도 주변 상가들 나온 매매가에 비해서 그 정도 평수에 1층 평촌역에 있는 상가다라면은 기본 7, 8억 한단 말이에요. 아무리 보죠. 안 그래요? 10억이 기본이잖아. 상가 내놓는 거. 그 당시에 굉장히 싼 거예요. 신권에 들어가는 거예요, 다. 저는 낙찰받은 것도 한 150개 되지만 낙찰 못 받은 거는 훨씬 많아. <laughs> 뭐지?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있고 또 하나 있어. 1층 상가 자꾸 생각나는데 그 대림이 편한 세상 아파트들 쭉 나온 거 알아요? 경매? 그 분양 사기 해갖고 조합원 옛날에 그 이중 분양 해갖고 경매를 많이 나왔어요. 그것도 그렇고 거기 단지 내 상가가 있어요. 상가도 경매를 쭉 나왔다. 거기서 이제 내가 2층도 받았고 1층은 1층이 바로 앞에 뭐냐면 피자집을 했었는데 배달 피자 무슨 이름 뭔데 거기 바로 큰 길이지만 그 길 앞에 횡단보도가 바로 지나가고요. 그 옆에 저기 기산 삼성, 래미안 그 자체 세대가 있어서 상가가 많지가 않으니까 엄청 좋은 거야. 그때도 감정이 그때는 4억이었나? 4억이었나 그래. 4억 좀 안 됐던 거야. 그래서 누가 받았는데 한 5억이 받았어요. 1억 더 주고. 그래도 지금은 그거는 한 7, 8억 줘도 안 팔아. 거기 1층 거는. 동물병원이 들어갔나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권부터 보시라고. 근데 요거는 지금 많이 빠졌죠? 이거는 어디 거예요? 청남에는 위치를 볼게요. 이편한 시티 청남 오피스텔 내후년 5월 입주 예정. 이렇게 돼 있어요. 언제 작년 7월인데 칸마이 공사 해놨죠? 질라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얘다.
짜잔. 마피아 떡볶이. 요즘에는 제가 뭐 이 물건은 좋다고 하라고 그런 뜻이 아니고 같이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보다는 좋아지겠죠. 오피스텔이 들어오니까. 그리고 사람들도 많이 이제 집에 다닐 거고 동선이. 그전에는 이게 헐리가 일로 안 다녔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건물이 들어서면 아무래도 좀 달라지겠죠. 짜잔. 아, 이게 언제까요? 1층에. 다 됐네? 근데 2022년 7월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몰라. 이때 이거는 요 당시에 로드뷰잖아요. 지금 시점. 그 이후에 들어. 여기 교촌이 들어왔고. 다 비었다 봐야 뭐 1층 상가 몇 개 되지도 않는데. 전체에서. 그렇잖아요. 1층 상가 뭐 몇 개도 않는데. 얘가 나온 거예요. 얘. 배터리. 배터리 가게. 여기 보시면 두 칸입니다. 여기 보면 106호, 107호 두 개를 쓰고 있는데 경매 나온 건 106호 하나 나온 거예요. 구분 상가긴 한데 터서 쓰고 있죠. 이럴 경우에는 대출이 안 나와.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닌데 대출 빼기 힘들어요. 그래서 무조건 대출 잘 나오겠지 하고 받았다가는 나중에 대출 안 해주는 거예요. 구분 이게 이거는 4천에 220이잖아요. 두 개 호수니까 반쪽 아니면 한 2천에 110 되겠네. 한 2천에 110 받아도 1층에 2억 주고 사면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 상가 1층 상가? 안 괜찮아요? 대답이 없어. <laughs> 너나 해라 이런 거 같아. 벽체 구분 없이 이렇게 나온 것들은 대출이 제한된다. 유념하시고 하세요. 보니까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시리즈로 나와 있어요. 여러 개 물건. 근데 제가 본 물건은 지금 1번 물건. 자, 이것도 1층이에요. 반값 경매입니다. 8억 7,600 빠져서 4억 2,924만 원이고. 자, 위치를 한번 좀 볼게요. 영종도입니다. 영종도. 영종도 신도시죠. 하늘 신도시 쪽에. 예저에 이쪽에. 요것들은요, 다 상업지역이에요. 요 색깔 나온 것들은 중심 상업지역이라는 거예요. 지금 보는 게 104호죠. 우리 사진에도 제가 떠났는데 104호 요 물건. 105호도 같이 나왔어요, 경매로. 요거는 2번 물건. 요건 1번 물건. 좀 커? 크게. 주출입구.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봤을 때, 뭐, 이거 상식적인데, 얘가 좋아요? 얘가 좋아요? 주출입구 있는 데가 당연히 좋죠. 주출입구 쪽으로. 사람이 많이 다녀야지, 뭐, 한 번 좀 쳐다보고, 뭘 이제 구매 의사가 좀 생기겠죠. 1번 물건, 예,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2번 물건이 얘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보입니다. 분양 사무실로 쓰고 있었나? 인데, road view를 딱 해서, 이렇게 딱 누르면, 짠.
얘죠? 예. 분양 사무실.